자, 물의 표면의 모양이 될 수 없는 것을 한번 골라보라는 건데, 즉 뭔가 기울여 놓고 잘랐을 때 그게 안 되는 거, 이거 찾으라는 거지. 한번 가볼까? 일단 뭐 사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축 자르면 되겠죠. 됐나? 오 번 같은 경우는 약간 물을 비스듬하게 만들어 놓고 약간 자르면 되겠지. 그러니까 사 번, 오 번도 괜찮아. 됐나? 그 다음에 삼 번도 보자. 삼 번 어떻게 만들지? 삼 번은 삼 번도 이렇게 슥 기울이면은 요, 요렇게 한번 기울였어. 그러면 물이 약간 요렇게 남겠네. 그치? 물이 요 정도만 들어오게 만들어주면 삼 번도 괜찮을 것 같고, 이 번은 완전히 한번 눕혀볼까? 이 번은 눕히면은 약간 요렇게 되지 않을까? 요, 요런 느낌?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물이 차지 않겠나? 맞지? 이 번도 요거 될 것 같고, 일 번은 쪽 무슨 수를 좀 써도 삼각형까지는 안 나오겠다. 그지? 오케이. 답은 일 번 넘어갑시다. 엔드.